신나고 재밌는 아이들은 키짱, 엄마들은 몸짱 줄넘기 해부학. 자, 오늘은요 넘지 않는 줄넘기 육 단계입니다. 육 단계. 육 단계는요 되돌리기입니다. 되돌리기. 되돌리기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와, 줄넘기 넘지도 않고 잘 넘어가네 이럴 수 있어요. 그죠? 자, 어떻게 하냐? 오른손은 앞에, 왼손은 뒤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하나! 그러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와, 참 쉽죠? 다시 보세요. 하나! 이렇게 되죠? 근데 머리에 걸리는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머리에 걸리면 아! 화나! 이건 화나죠. 그죠? 자, 그거 왜 그럴까요? 팔을 깊게 넣지 않아서 그래요. 그리고 평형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처지거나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머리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머리에 걸리면 어떻게 되냐면요, 아파요. 그래서 멸에 안 되면 평형하게 가는 겁니다. 보세요. 하나! 됐죠? 둘! 하나! 둘! 하는데 이건 몇 세트를 하냐면요, 그냥 걸리지 않을 때까지 가는 겁니다. 왼손이 다 되면요, 재밌는 건 뭐냐면 왼손이 다 되면 오른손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왼손 왼쪽이 되잖아요. 왼쪽이 되면 오른쪽을 연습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오른손이 위로 올라왔으니까 이게 성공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손을 바꿔서 넣어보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쪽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또 하나, 둘. 됐죠? 그러면요, 이번에 왼쪽, 오른쪽을 같이 해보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되잖아요. 이건 몇 세트라는 게 없어요. 될 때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게 완벽히 되면 그 다음엔 여러분들 무릎을 숙이는 걸 연습하는 겁니다. 무릎. 칠 때 무릎을 숙여요. 보세요. 하나, 펴지고, 하나, 펴지고, 하나, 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칠 때 줄이 잘 안 넘어가는 경우는 있죠? 그러면 손을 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보세요. 앞에 손을 한번 보세요. 치고 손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자, 슬로우 비디오로 한번 다시 볼까요? 천천히 하고 나서 돌리는 거예요. 요걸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치고 요걸 살짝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에 걸리지 않아요. 한번 연속 동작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죠? 자, 팔목 돌리는 거 신경 쓰시고요. 평형한 거 신경 쓰시고요. 무릎 굽히는 거 신경 쓰시고요. 요걸 몇 세트씩 하냐? 삼십 번씩. 삼십 번씩 성공하셔야 돼요. 삼십 번씩 정확히 삼 세트. 삼십 번씩 몇 세트? 삼 세트만 하시면 상체 운동은 충분히 됩니다. 아시겠죠? 신나! 재밌는 아이들은 키짱, 엄마들은 몸짱, 줄넘기 해부학!